Travel in the city, 불빛을 따라 속도를 높여 멈추지 마라. 이 밤의 리듬 네 발끝에 살아. 우린 지금 자유를 달린다. Travel in the city, 끝없는 거리. 오늘 하루가 평생 기억될 무비. 소리쳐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첫 시작부터 한 시간을 죽게 만드는 이 청담동, 이 저주의 청담동. 아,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푸단 하나 다 쓰고 두 번째 푸단 딱 키자마자 바로 또 콜이 꽂히냐. 치사하게. 그 전에 좀 넣어주지. 에이, 푸단 아까워. 예, 일단은 여기서 저는 성복동으로 갑니다. 성복동, 용인 성복동, 성복역 바로 옆이네요. 오랜만에 용인을 첫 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용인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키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성북동 도착. 여기는 바로 지하철역이 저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하철역 쪽으로 이-, 일단 이동을 할 거고요. 콜 상황을 좀 봐서 없으면 지하철을 타고 자, 정자? 정자 아니면 아, 수-, 광교 쪽이 지금은 날래나? 지금 열 시거든요. 아, 이 대기를 십육 분을 하고 왔어. 아, 이 첫 콜부터 법인콜에 대기라니. 시간 다 잡아먹었네. 아, 한 콜 완료하는데 두 시간 걸렸어. 출근한 지 두 시간 만에 한 콜이 완료가 돼버렸네. 아, 이러니 콜을 많이 탈 수가 있나. 일단은 이제 막 한 콜 탔는데 어떡할 할 거야. 열 시, 벌써 열 시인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일단 성복역 쪽으로 이동을 해서요. 상황 보고 없으면 고민, 내려가면서 고민을 해야겠다. 지하철 타러 내려가면서 정자냐 아니면 성복역이냐, 아, 성복이란다, 광교냐, 이거를 빨리 정하고 움직여야 돼요. 시간이 금이라 지금 걸어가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일단 정자로 왔어요. 정자. 시흥시 금이동. 와, 무슨 칠레, 무슨 저수지 옆에 여기 콜을 주냐. 와, 씨. <laughs> 일단 정자로 왔고, 정자 오자마자 제일 먼저 들어온 말풍선이 뭐냐면 콜 좀 주세요예요. 콜 좀 주세요. 아, 진짜 오자마자 그런 말풍선을 보고 있다니. 빨리 탈출해야겠는데. 열 시 사십 분. 와, 진짜 열심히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저 콜이 없는 겁니다. 콜이 저한테 들어오는 게 없는 거예요. 방금 이런 시흥 이런 거 있죠. 무슨 저수지 그런 옆에 거나 그런 거 안 가는 거나 그냥 열심히 넣어주고 미쳐버려. 어쨌든 여기서 이제 지금 시, 아이씨, 아, 금곡동에서 금곡동이구나. 일단 대리 유튜버 신사용, 신사용이라고 아시죠? 신사용 아는 동생이 하는 동생인데 여기 근처에 왔다고 합니다. 걔를 만나서 자유시간을 하나씩 묻고 일단 걔가 잡아야 될 콜을 저에게 또 좀 양보 좀 해달라고 부탁을 좀 해보고 <laughs> 그리고 나서 여기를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사용과 맞짱을 뜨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야, 너무 심각한데? 정자, <laughs> 정자 잘못 왔는데? 아, <clears throat> 도저히 안 되겠어서 모든 프로그램을 풀가동시키고 있습니다. 아, 안 되겠어. 무조건 나가야 돼. 나가, <laughs> 나가야 돼. 무조건. 콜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푸단 한 시간 그냥 녹아버리고 지금 두 번째 푸단을 지금 켜놓은 지 이십 분이 됐습니다. 아, <laughs> 어떡하지? 아, 이 양천구 목동 삼만 천 원에는 못 가지. 로지로 들어왔는데 양천구 목동을 삼만 천 원이래요. 아, 고덕동 이만 육천 원. 이것도 안 되지. 어떡하지? 어, 구월동. 아씨, 바닥에 깔리는 콜은 못 잡아. 아, 구월동 떴는데 사만 천육백 호. 요건 잡아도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게 방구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냥 딴 지-, 딴 직업을 찾아야 될까봐. 대리는, 대리는 이제 끝인가봐. 어떡하죠, 우리? 뭐 먹고 살아? 아. 와, 죽는 시간도 아깝다, 이제는. 와, 이게 안 되겠어요. <laughs> 진짜 안 되겠어. 강남을 그냥 나가야겠어. 아까 그냥 처음부터 성복역에서 강남을 갔었어야 했나봐. 아, 여기서도 지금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을 있었는데 콜이 안 떠요, 콜이. 아, 몇 개 뜨긴 했는데 반짝이로 들어오니까 아예 보이지도 않고, 또 주변에 기사님들 몇 명 잡고 가는 것도 봤는데 그거는 이제 그분들인 거고 나는 콜이 안 떠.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아, 그냥 서울 가서 삥이나 뜨면 타고 안 되면 퇴근하고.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디서 타는 거지? <laughs> 타는 것도 모르겠다, 씨. 어디서 타는 거야? 타본 적이 없어갖고. 맞나? 일로 가는 게? 어, 여기. 여기 수인분당선인데? 몰라. 하여튼 전 서울로 갑니다. 안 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릴렉스, 릴렉스. 첫 콜 완료하고 두 시간 반, 거의 두 시간 이십 분 좀 넘은 상태에서 드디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도 아닌 두 번째 콜을 드디어 잡네요. 와, 진짜 힘들다. 와, 어떻게 세-, 푸단 세 장 쓸 동안 하나도 안 주냐. 그러다 이제 하나 딱 주고. 영등포 대림동으로 가요. 대림동. 여기라도 가야지. 어떡하겠어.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laughs> 주면 가야 된다 이건데, 이게 처음으로 제가 아까 성복동, 성복동 완료하고 지금까지 처음으로 받은 콜입니다. 이 정도로 진짜 심각해졌습니다. 굶어 죽기 딱 좋게 생겼어. 카카오뿐만 아니라 로지, 아까 정자에서는 로지하고 콜마너 다 켰거든요. 똑같아. 똑같아. 콜이 없었어. 정자에는 콜이 없어갖고 탈출하시는 분도 많았고. 어쨌든 도망가겠음. 도망가야 돼. 여긴가? 호원주차장 여긴가? 하여튼 가겠습니다. 대림동으로.
선생님 중간에 사당역 있는 사거리에 한번 내려주세요.
예. 잠시만요. 최종 도착지는 아까 찍으신 데고요.
네,
다이얼로그요.
네.
어디 가신다고요?
사당역.
사당역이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시트나 이런 거 운전하시기 편하실 때 편하게 해주시면
네, 뒤, 뒤로 좀 빼놨습니다. 이렇게 세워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대림동 도착. 여기는 대림역, 대림역 옆에 뒷골목입니다. 금액이 삼만 사백 원으로 올랐어요. 이만 삼천이백 원이었는데 경유가 하나 껴갖고 금액이 좀 올랐네요. 완료. 이제 또, 또 다른 콜을 또 기다릴 시간이군. 지금 시간이 한 시 십사 분. 푸단을 몇 장을 써야 집에까지 갈 수 있는 거야. <laughs> 아이고야, 내 팔자가 어찌 이렇게 됐는지. 한탄할 데도 없고 하소연할 데도 없고 받아들여야 되나? 그냥 이대로 이대로 받아들이기엔 너무 열받는데? <laughs> 일단 대림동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저번에도 한번 왔다가 저번엔 실패하고 갔는데, 실패했나? 아, 한 번밖에 안 하고 기억이 안 나네. 오늘은 아, 실패했을 거다. 그때 버스 탄 것 같아. 오, 오, 어, 구로다, 구로. 프리미엄 콜인데 <laughs> 구로에서 목동 가는 거네. 양천 목동. 키로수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자전거 타야겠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구로로. 안녕하세요. 목동이요. 형님 안 계신? 목동이요, 목동.
뭐야?
대리 안 부르셨어요?
확인하고 사야지.
지금 노크하고 문 열은 거예요.
아니 내가 뭐 뭐 뭐 뭐,
<laughs> 그러니까 안에 계신가 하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안 찾았어, 안 찾았어.
아, 아, 요찬가 보다. 비상등 켜놨다길래 요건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목동이요? 네. 저 차도 비상등 켜져 있어갖고 저건 줄 알고 두들겼다가 조선족 아저씨한테 대, 대뜸 혼났네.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친구도 또 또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딸아이가 그러니까 조금 더 서운할 수 있겠다, 그죠? 얼마나 또 친구 같고 서로의 마음을 만져주는 사이겠어요. 딸아이가.
양천구 목동 도착. 저 앞에 간판 보니까 로데오 패션거리라고 써있네요. 그렇다면 어, 저번에 아, 저번에 또 뛰어 여기서 <laughs> 버스 탔지? <laughs> 항상 이쪽에는 버스 탄 기억밖에 없네. 목동역 쪽에 기사님들이 한 여섯 일곱 분 계시네요. 여기, 여기 지금 착지 아파트 옆에 트루카존이 하나 있어갖고 트루카 한 대가 있더라고요. 오다가 신호등 대, 신호대기 할 때 한번 보니까 잽싸게 예약하려고 그랬더니 누군가 예약을 해버렸어. 아씨, 지금 한 시 사십 분, 에, 네, 세 시까지, 세 시까지 저기 장안동 가야 되는데 오늘 모임이 있습니다. 아, 꼭 돈도 못 벌고 모임, 모임이 꼭 있어. 그런 날. <laughs> 이럴 때 콜 막 준다? 꼭 가야 될 때 콜을 막 줘. 근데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줄 것 같진 않고, 어떻게 가지? 아이씨, 한 시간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버스 타고 가면 너무 늦는데. 아, 일단 가봐야겠다. 먹골, 목동역 쪽으로 일단 가보고, 여기서는 치트키를 써야지. 모든 프로그램을 다 켜야지. 한번 볼게요. 목동역 쪽 가서 한번 보고, 뭐 똥이라도 있으면 타고 가겠습니다.
영등포에 투르카가 있어서 여기 단톡방 톡방 식구들을 버스에서 우연찮게 만났어요. 그래서 같이 투르카를 타고 장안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장안동에 있는 칠칠 켄터키 장안평역 옆에 있는 칠칠 켄터키고요. 지금 현재 저 뒤에 아직까지 많이들 모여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삼십 분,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집에 갈 시간입니다. 모임은 잠깐 간략하게 이루고 헤어지는 게 저희의 룰입니다. 누구 하나 술 먹고 깽판 친 적 단 한 번 없는 아주 깔끔한 모임이고요. 언제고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뭐 구독자 이기만 하면 되니까 구독 인증해 주시고 찾아오셔서 식사 같이 하시고 술 한잔 하시고 그리고 가시면 됩니다. 모임 할 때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상품권 십만 원을 뿌렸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상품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대박집에서 할 때 한번 오셔서 식사 한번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어, 암울했습니다. <laughs> 뭐 다들 마무리 보기 전에 콜카드를 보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마무리 어, 좀 암울했어요. 마감 자체를 좀 올리는 것도 좀 웃기고, 그 다음에 한 콜 탔을 때 두 번째 콜 타기까지가 시간 delay가 엄청 길었거든요. 두 시간이 넘게 있었는데 그때 딱 두 번째 콜 잡기 바로 직전에 와, 오늘 영상은 그냥 통편집을 할까? 아예 올리지 말고 그냥 퇴근을 할까? 라는 생각할 정도까지 되게 버티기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죠? 카카오만 보니까 그런다라고 했죠? 오늘 로지 콜마너도 켰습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켰겠습니까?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 옆에서 카카오든 뭐든 콜 잡을 때 저에게는 뜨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긴 게 확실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제가 출지를 이제는 좀 바꿔볼 예정이고요. 출지뿐만 아니라 일하는 것도 그냥 최대한 삥이든 뭐든 정말 뭐 제휴든 뭐든 주면은 일단 타서 콜수를 좀 올려볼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날이 밝았죠. 날이 밝아서 오늘은 춘천을 가요. 저희 부모님, 아니, 부모님이 아니라 어머님이 허리 수술을 하시는 바람에 춘천을 가야 해서 저녁 대리는 춘천에서부터 할 것 같습니다. 춘천에서 뭐 콜을 잡고 탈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춘천에서 첫 콜을 시작한다는 거 생각하고 다음 영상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방구방구. 아이, 다시 방구방구. 감사합니다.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또 눌러줘. 알림 설정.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방구대리 함께하면 신나요.